안녕하세요. 벨루마마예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어, 오늘은 이제 한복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야기에 앞서 제가 어, 한 가지 이제 간곡한 부탁? 요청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어, 연달아서 노쇼가 발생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어, 기분이 <laughs> 상당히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미리 뭐 하루 전, 저는 꼭 오기 전에 연락을 드려요. 혹시 변동이 있으시냐. 근데 없대, 없다고 했어요. 전날 밤 여덟 시까지는. 근데 이제 당일날 두 시 상담인데, 아, 진짜 전 두 시에 뭐가 있나 봐요. 두 시 상담인데 두 시 육 분에 연락이 와가지고 저 이미 회사인데, 어, 취소 못 오겠, 못 온다고 하고, 또 엊그저께도 두 시 상담인데 저 이미 회사 한 시간 반 운전해서 도착했는데, 어, 한 시 사십 분에 연락이 온 거예요. 못 오겠다고. 아, 정말 여러분 제가 예민한 건가요? 어, 이게 시간 약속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 한 건 때문에 회사를 또 출근을 했는데 그 한 건이 회사에서 취소당하면 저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그쵸? 우리 시간 약속 정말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꼭 이 플래너 상담이 아니어도 우리 다들 아시다시피 뭐 메이크업샵 예약, 드레스샵 예약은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아요. 우리 항상 다음 타임 예약이 다 잡혀있기 때문에 우리 신랑 신부님들 꼭꼭 시간 잘 지키셔서 일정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지금 진짜 상담비를 받아야 되나, 진짜 상담비 받는 플래너들의 마음이 너무 이해가 갔습니다. 네, 일단 여기가 이제 제 최근 티엠아이였고요. 어, 일단 오늘은 한복에 대해서 얘기해드리는데, 사실 한복이 많이 간소화됐어요. 정말 우리 소중한 우리 전통 옷인데 이렇게 간소화됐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 좀 마음이 아파요. 근데 저도 경험을 했지만 한복 입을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 맞춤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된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이제 정말 요즘에는 혼주 한복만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더 많아요. 한복이 그러면 가격대가 어느 정도가 됐고 보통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어, 그리고 언제 입으면 좋은지 이런 것 좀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어, 네, 그러면 우선, 어, 간단하게 구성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저고리와 치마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신랑님, 신부님, 양가 혼주분들. 근데 이제 촬영할 때는 업체에서 신부님 위에 당의, 제가 사진 첨부할게요. 당의라던가 이제 신랑님 쾌자, 긴 조끼 있죠. 요걸 보통 대여를 해주고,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이걸로 맞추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훨씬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양가 어머님들은 그냥 딱 이제 고급스러운 저고리와 치마 요렇게 이제 보통 기본 구성을 많이 가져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금액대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구성별로. 어, 일단 어, 신부님 같은 경우에는 한 벌당 거의 똑같아요. 신랑님, 신부님, 양가, 혼주 똑같이 내가 맞춤을 진행한다 이러면 최소 육십만 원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즘에는 어, 뭐 종로나 청담이나 금액 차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이건 다시 말씀드릴 거고, 일단 최소 한 육십만 원 정도면 어, 그래도 신랑 신부님은 잘했다. 그리고 이제 혼주분들은 최소가 육십이고 보통 칠십, 팔십 선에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춤하게 되면 이게 대여도 똑같이 신랑 신부님 거보다 양가 혼주분들께 금액대가 좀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소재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이 고급 자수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랑 신부님들 거보다는 이제 양가 혼주분들께 좀 금액대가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 대여로 했을 때는 신랑 신부님께 보통 벌당 삼십만 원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제 혼주분들도 벌당 삼십만 원씩 시작인데 소재나 자수에 따라서 보통 뭐 한 삼, 사십, 사, 오십까지도 올라가요. 제가 칠 년 전에 벌써 결혼을 했죠. 결혼했는데 양가 어머님이 저는 그냥 예쁜 거 하세요라고 이제 맞춤 안 하시고 대여를 하셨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그, 어, 한복집에 걸려있는 그 신상 한복을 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칠십팔만 원이었어요. 대여 두 벌이. 그러니까 지금은 당연히 그거보단 금액이 올랐겠죠. 그래서 보통 좀 예쁘고 좀 고급스럽다, 그리고 약간 어머님들의 마음에 좀 들어야 된다 이러면 최소 한 칠십, 팔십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어, 근데 이거는 우리가 금액을 어떻게 측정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거의 고민이시죠. 내가 맞춰야 되나 대여를 해야 되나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통 이제 맞춤을 추천하는 경우는 신랑 신부님이 촬영 때도 한복을 입고 싶고 본식 때도 한복을 입을 거다라고 하면은 보통 신부님 맞춤하고 신랑님은 두 번 대여하는 게 이게 패키지 구성이 가장 많아요. 보통 두 번, 두 분이 대, 그 맞춤을 하게 되면 백이십 정도가 들잖아요. 그리고 똑같이 대여를 하게 돼도 백이십 정도가 들 거고, 근데 신부님 맞춤하고 신랑님 두 번 대여하는 게 한 백만 원 정도 패키지 선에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통 신랑님들은 예복을 맞추시니까 대부분 한복은 빌리셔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내가 촬영 때도 입을 거고 본식 때도 입을 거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구성을 추천을 해드리고, 어, 저는 한복을 굳이 촬영 때 안 입고 싶어요 라고 하면 뭐라 하지 않겠죠. 굳이 또 한복을 맞추실 필요가 없-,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차라리 돈을 조금이라도 더 주고 내 마음에 드는 거, 예쁜 한복을 대여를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어차피 뭐 폐백을 하게 되면 그 안에 한복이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신랑 신부님이 한복이 필요하고, 그리고 아 저는 필요한 돌 땐 한복을 원래 입고 싶었어요 라고 하면 한복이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맞춤보다 대여, 예쁜 거 좀 비싸더라도 예쁜 거 대여 하시는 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 또 반면에 어, 저희 폐백은 따로 안 하고 이 부 드레스 입을 거예요. 근데 촬영 때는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또 촬영용으로 대여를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뭐 당의도 서비스고 뭐 배자도 주시고 이러니까 보통 그렇게 일 회 대여로만 하시는 걸 좀 추천을 해요. 그럼 이제 양가 어머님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음, 절대 어, 뭔가 신랑 신부님이 먼저 판단을 하지 말라고 좀 조언을 드려요. 왜냐면 일단은 우리가 드레스 생각하고 예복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 어머님들은 이 한복에 굉장히 어, 신경을 많이 쓰실 거예요, 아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 어머님이 하고 싶은 곳에서 하세요. 뭐 맞춤을 하고 싶으면 맞춤을 하시고 대여를 하고 싶으면 대여를 하세요. 어차피 우리 한 번뿐인 거니까 이렇게 하세요라고 말씀 주시면, 요즘에는 그래도 대부분 다 대여로 진행하는데 어, 난 앞으로도 입을 일이 좀 있을 것 같다 이런 맞춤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어, 어차피 한 번 하는 결혼, 어, 그러면 맞춤 하세요라고 이제 맞춤을 해드리는 게 좋을 거고, 대여할 거다 이러면은 어, 그럼 대여로 예쁜 거 잘 고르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예약 시기도 말씀드려야죠. 이게 아, 사실 저희도, 저도 예약 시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몰리는 데는 정말 많이 몰리는데 또 안 몰리는 데는 그렇게 또 일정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정말 인기 있는 곳, 뭐 운선제 같은 경우에는 뭐 대여 기간도 지금 벌써 시월 말로 가야 되는데 예약하는 거가. 근데 이제 뭐 다른 경우에는 뭐 다른 업체들은 또 충분히 가능해요, 지금도. 그래서 이거는 예약 시기 내가 원하는 업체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빨리 갈 수 있으면 어, 최소 예식일 기준, 그러니까 내가 뭐 촬영이다 그러면 촬영일 기준 한 두 달 전에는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리 예약을 잡아 놓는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어, 어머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두 분이서 입장을 하는, 입장하는 경우가 많아서 좀 색감이라든지 디자인적인 요소라든지 이런 게, 어, 좀 맞아야 예뻐요. 근데 이제 보통 의견이 서로 다르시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른 디자인을 입어야 되지만 보통은 같이 들어가야 예쁘거든요. 같은 느낌이. 그래서 보통 한 곳에서 진행을 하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 이 한 곳에서 해야 좀 할인 혜택도 조금 더 받을 수 있어요. 우리 박리다매 다 아시잖아요. 한 벌 하는 거보다 이제 네 벌 했을 때 조금 더 할인 혜택이 좀 들어가니까 신랑 신부님도 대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제 신랑 신부님, 양가 어머님이 이제 같은 곳에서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 어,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어, 일단 우리가 보통 서울에서 한복을 종로나 혹은 청담에서 진행을 가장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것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금액은 정말 평균적인 금액이고, 종로 같은 경우에는 뭐 벌당 이십만 원, 맞춤하면 벌당 사십만 원 요런 것도 있으니까 어, 내가 좀 더 가성비 있게 준비하고 싶다 하시면 요런 곳에서 진행하시는 것도 충분히 괜찮고, 오늘의 약간 좀 체크 포인트는 예산을 좀 미리 잡아보는 거랑, 우리가 촬영 때 한복을 입을지, 우리가 폐백을 할지, 아니면 혹은 양가 어머님은 대여를 할지 맞춤을 할지, 요런 거를 미리미리 상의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예약할 때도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예약은 이제 최소 두 달 전 방문하는 걸로 미리 예약하시고, 이렇게 되면은 어, 크게 어려움 없이 한복도 예쁜 곳에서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천 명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우리 조금만 힘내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 또 들고 올게요. 그럼 안녕.